신축년 양력9월 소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25세 정축생은 소원하는 일을 이룰 수 있는 달이에요. 37세 을축생은 기인이 찾아올 수 있는 달이에요. 49세 계축생은 결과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달이에요. 61세 신축생은 답답함이 풀어지고 해결될 달이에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25세 정축생은 시험문과 공부운이 좋은 기운이에요. 취업준비생은 시험문이 열리고요. 공부운이 좋음으로 시험을 준비 중인 친구는 기운의 흐름이 아주 좋아요. 열심히 노력하고 고생한 만큼 본인이 소원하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. 단 나가는 삼재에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37세 을축생은 기인을 만날 수 있는 달이에요. 기인이나 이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기인이 찾아올 수 있으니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열심히 일한 만큼 성과가 들어옵니다. 하지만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금전으로 엮인 일은 심사숙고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. 잘 결정하셔서 행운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49세 계축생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달이에요. 문서운이 들어왔고 변화, 변동운, 그리고 이동수도 들어왔어요. 문서를 계획하신 분은 잘 선택하신다면 길운입니다. 변화, 변동운에 이동할 일이 있으신 분은 마음의 갈등이 올 수 있으니 잘 선택하세요. 선택한 결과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때예요. 가정에선 부모, 자식에 대한 걱정이 올 수 있으니 잘 풀어가시기 바랍니다. 61세 신축생은 그동안 질질 끌었던 일이 해결되는 달이에요. 답답함이 해결되고 풀어지는 기운이라 운의 흐름이 좋습니다. 하지만 건강 체크는 미리 하셔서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자식에 대한 근심, 걱정이 있으신 분은 잘 해결하셔서 풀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신축년 양력9월 뱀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21세 신사생은 목표와 달성하는 기운이 들어와요. 33세 기사생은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들어와요. 45세 정사생은 좋은 기회와 기운이 들어와요. 57세 을사생은 수입이 들어오고 이득을 볼 수 있어요. 69세 계사생은 운의 흐름이 좋고 문제가 해결되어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21세 신사생은 목표를 이뤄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목표를 달성하는 빛의 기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내 목표가 중요한 시기예요. 마음을 굳건하게 먹으시고 갈등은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이동, 변동, 변화 있을 수 있는 달이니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. 33세 기사생은 시작의 기운이 좋게 들어왔어요. 그래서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새롭게 영업을 시작하시는 분은 아주 좋은 기운이 가지고 있습니다. 직장 다니시는 분은 이분에게 인정도 받을 수 있어요. 답답함이 해결되고 풀어지는 달입니다. 45세 정자생은 인연이나 기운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동안 노력한 끝에 행운이 찾아와요. 기인의 도움을 받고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꽉 잡으세요. 하지만 길과 흥의 기운이 반반이라 극과 극일 수 있어요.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여자분들은 안전운행하시고 사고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57세 을사생은 그동안 노력의 빛을 보는 형국이에요. 수입이 들어오고 이익과 이득을 볼 수 있는 달이에요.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어요. 하지만 말로 인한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그리고 서류나 계약 관련 문제는 심사숙고하셔서 잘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. 69세 계사생은 일이 해결되고 잘 돌아갑니다. 흐름이 잘 순환되어 해결될 일은 잘 해결되고 풀어내야 할 일도 잘 풀어집니다. 하지만 나가는 삼재에 9수가 있어서 이번 달은 조심히 잘 넘어가세요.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하고요. 자손에 대한 근심 걱정이 올 수 있어서 잘 해결하세요. 신축년 양력 9월 닭띠 운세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29세 계유생은 나가는 삼재에 이번 달을 잘 넘기세요. 41세 신유생은 빛을 보는 좋은 기운의 달이에요. 53세 기유생은 소통운과 금전운이 좋아지는 달이에요. 65세 정유생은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29세 계유생은 나가는 삼재에 이번 달을 잘 넘기셔야 합니다. 이분들은 이번 달을 잘 넘기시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. 본인이 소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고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. 하지만 이번 달에는 말로 인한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41세 신유생은 빛을 보는 좋은 기운의 달이에요. 위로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힘도 있고요. 고민, 걱정이 해결되고 풀어지는 기운이 있어요. 답답함도 하나하나씩 풀어지고 해결됩니다. 운의 흐름이 좋게 흐르고 있어요. 가정에서는 자식으로 인한 고민이 올 수 있으니 해결하시면 저 좋은 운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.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. 53세 기유생은 나가는 삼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. 소통운이 좋아서 해결될 일이 잘 해결되고 고민, 갈등, 문제도 잘 해결되고 풀어집니다.
일이 될 듯 말 듯 하셨던 분은 일이 잘 풀리는 기운이에요. 소통의 기운이 순환이 잘 되어서 금전의 흐름도 좋아집니다. 행운이 찾아오는 달이에요. 65세 정유생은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달이에요. 기쁨이 있는 시기라 들어오는 수입에 비해 지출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. 소비 계획은 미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가정에서 자식으로부터 오는 근심과 걱정 잘 풀어가시고 나가는 삼재에 사고수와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